안녕하세요, 김뻔입니다. 오늘은 세발나물 이백 그램 준비했고요. 홍당무, 양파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세발나물요 이백 그램을 이렇게 한번, 두 번 요래 십자가로, 십자로 이렇게 잘라서 그릇에 담아 놓겠습니다. 생나물을 제가 무침하겠습니다. 자, 홍당무요. 그래, 얇게요. 세 쪽입니다. 채 썰겠습니다. 채 써는데요, 여기 또 너무 길면은 보기 싫으니까 이렇게 한번 전에 잘라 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냄비에 또 넣겠습니다. 넣고요. 홍당무 요래 요, 요만한 중짜 사분의 일 쪽입니다. 네, 요것도 채 썰겠습니다. 어, 세발나물이 전부 다 이제 뭐 삶아서요, 예, 다들 잘 무쳐 드시는데 이 생나물도 해보니까 참 맛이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다 넣고요. 자, 제가 일회용 장갑을 끼겠습니다. 일회용 장갑 끼고요. 자, 맛간장, 맛간장이나 진간장 하면 되는데 저는 제가 만드는 맛간장입니다. 이거 하나 넣고요. 매실 하나 넣겠습니다. 그리고 참기름 하나 하나 넣고요. 자, 통깨 잠깐 잠깐 조금만 넣겠습니다. 그리고 간마늘 예, 조금 넣고요. 자, 요래가 자, 무쳐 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만들어 봤는데요, 너무 상큼하고 또 식초가 좋으신 분들은 식초를 조금 넣어도 됩니다. 근데 우리 집 식구들은 이 식초를 넣는 걸 별로 안 좋아했어요. 그냥 효소, 효소로 이렇게 대체했습니다. 자, 뚝딱 다 만들었습니다. 아이고, 반찬 금방이죠. 자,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요, 절대 뭐 많이 만들지 마세요. 이? 절대가 아니고 절대는 더 가면 안 되고 <laughs> 많이 만들지 마시고, 이거 보세요. 너무 이쁘죠?
자, 이래가지고 고기, 어, 삼겹살이나 또 소고기 구워가지고 같이 드셔도 참 맛있습니다. 요 세발나물, 생나물 하셔가지고 드시고, 어, 가족분들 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세발나무가 나물이 뚝딱 완성되었습니다. 아, 이 세발나물, 생나물 하셨어요. 어, 가족분들 맛있게 드시고 고기랑 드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